자, 오늘 퓨어바닐라 쿠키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ncient 등급의 쿠키가 나왔죠? 지금 패키지를 다 구매를 해가지고 일단은 영혼석이 12개가 있는 상태고요. 이제 퓨어바닐라는 이제 일반 쿠키 뽑기에서도 이제 낮은 확률로 등장을 해요. 여기 0.054, 그러니까 에픽이 뜰 확률의 한 절반 정도 확률로 등장을 하고, 뭐 스페셜 쿠키 이런 데도 있습니다. 이 Ancient 등급이. 근데 이제 여기서 뽑는 것보다 이번에 새로 생긴 진리의 빛 차원 뽑기, 여기서 뽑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. 0.3% 훨씬 높죠. 그래서 오늘 이걸 뽑기 위해서 패키지를 전부 다 풀매수를 했고요. 그래서 24,800개 차원 뽑기 250회를 뽑으면 퓨어바닐라 쿠키 확정 지급. 제가 이걸 다 쓰면 무조건 하나는 획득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퓨어바닐라 진리의 빛 차원 뽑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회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딸마 패스. 용딸마 패스. 자, 용딸 눈빛. 오, 그래도 저 이펙트로 그 Ancient 안 나오려나? 저 이펙트로 Ancient 나오지 않을까요? 오! 간지 나는 것 같아. 자! 아, 에픽이야. 아, Ancient가 아니라 에픽. 누나! 별 5개 달아줬잖아! 너 말고 다른 거 줘. 나 지금 머리 아파. 나 Ancient 너무 뽑고 싶은데 이게 말이 되나 싶기도 합니다. 저게 너무 너무 오야, 뭐, 아, 깜짝아. 아니, 이렇게 예고 없이 등장하는 거야? 퓨어바닐라 영혼석? 퓨어바닐라 영혼석 하나 뜬 것도 아니야. 퓨어바닐라 영혼석 무려 2개. 영혼석 6개만 모으면 이제 완제가 나오죠. 오! 드디어! 떴냐? 떴냐? 오, 이거, 나 이거 뜬 거 같은데? 나 이거 그 퓨어바닐라 뜬 거 같은데. 기분 탓이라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뜬 거 같아, 진짜. 뜬 거 같아, 나. 오, 뭐야? 퓨어바닐라 영혼석 3개 개이득이죠? 자, 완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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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제. 여기서도 이제 퓨어바닐라가 뜨지 않을. 이제 마저 뽑죠? 예. 뭐야 또 이거. 이거 내가 뭐라고 했다고 지금 한 번에 몰아서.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예, 여기서 퓨어바닐라 획득 가능. 완제가 안 떠도 이거 패키지와 부스러기로 하나 완성했습니다. 예, 획득 가능 퓨어바닐라. 일단은 한 번만 볼까? 조각 한번 맞춰볼까? 오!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. 오, 레전더리. 오! 이펙트 뭐야? 오, 미쳤다. 영롱하다. 퓨어바닐라 일단 획득을 했어요. 오, 너무 영롱한데? 자, 마저 뽑읍시다. 가자.
이제 정가까지 10회 뽑기 4번. 정가까지 4번. 나 왜 이렇게 킹덤 뽑기에 운이 왜 이렇게 없는 것 같... 아, 그래도 씨. 아, 부스러기는 왜 이렇게 잘 나? 아니, 부스러기 1%잖아. 아니, 좀 열받네. 부스러기 말고 완제를 하나 주면 되는 게 아니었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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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혼석. 아이고, 마지막 뽑기야 심지어. 네, 용감한 쿠키 단 하나. 마지막인데 설마. 일단은 네, 250번 뽑았는데 부스러기밖에 안 나왔고요. 네, 추가적으로 네, 250개 확정 지급 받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! 아니, 나 이걸 뽑기에서 보고 싶다니까. 이 모션을 100%로 나오는 거 말고 제발 그 뽑기에서 이게 나왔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. 나만 운 없어. 나만. 왜 나만 운 없어? 아니, 30만원만 지르면 퓨어 바닐라 네, 획득을 할 수 있어요. 운 좋으면 이제 안 질러도 퓨어 바닐라 별 한 2개까지 달아줄 수 있겠죠? Ancient 등급 승급 모션 딱히 없고. 뽑기 들어가자. 나 억울해서 잠 못 자. 잠 안 자! 억울해서 잠 못 자! 퓨어 바닐라 뽑기에서 나오는 거 제가 제 두 눈으로 봐야겠어요. 아직 슈크림도 이 배짱 부리다가 아직 못 보긴 했는데 지금 이참에 봐야겠어 나는. 자, 뽑도록 하죠. 이렇게 부스러기 바닥에 떨어져 있냐. 우와! 제발! 제발! 한 번만! 제발 한 번만! 진짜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아, 두 개야! 두 갠데 하나는 떴겠지, 제발! 진짜 두 갠데 하나는 떴겠지! 아니, 에픽보다 확률이 높잖아, 퓨어 바닐라가. 하나는 떴겠지, 하나는! 제발, 제발! 퓨어 바닐라. 아니. 나는 나가 있어. <laughs> 나 진짜 죽어, 누나! 나 진짜 굶어 죽는다고. 누나 다 죽어. 제발, 퓨어 바닐라. 제발 마지막. 떴니? 떴니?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아니, 왜 안 떠? 왜 안 떠? <laughs> 아무튼 네, 퓨어 바닐라 뽑기 해봤고요. 네, 진리의 빛 2만 개 모아서 뽑기 이틀째 네, 한 달 뒤에 <laughs> 진행을 하도록 하고, 아무튼 네, 퓨어 바닐라 스킬을 보면 일단은 체력 회복, 공격력의 108%, 아군 전체의 체력을 회복을 시키고 체력 보호막까지 생성을 합니다. 근데 쿨 타임이 좀 긴 편이긴 하죠. 네, 레벨업을 좀 시켜볼게요. 44렙까지 올려주고 스킬도 올려주고 토핑도 cool time, cool time, 여기도 cool time. Cool time 7% 완성을 했죠. 이거 추가 옵션으로 쿨 타임을 뽑은 토핑들이 있어요. 공격 토핑의 쿨 타임 한번 거기서 써볼게요. 네, 친선전에서 써볼게요. 요렇게 한번 써볼까요? Two healer? 한번 해보자. 퓨어바닐라가 이게 그 체력을 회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보호막까지 생성을 하고 지금 쿨 타임 6초에서 5초로 줄었죠? 와! 죽을 뻔했어! 봐봐, 보호막 때문에 에쏘 스킬 아예 씹었잖아요. 완전 씹었잖아. 에쏘 스킬이 보호막에 다 그냥 없어졌다니까? 아, 잠깐 죽었어! 퓨어바닐라. 하지만 그래도 잘 버텨가지고 데미지 많이 넣었죠? 아니 근데 진짜 잘 버티는데? 아니 퓨어바닐라 들어가니까 진짜 잘 버텨요. 일단 승리! 퓨어바닐라가 먼저 죽었는데 허브랑 비슷하게 힐을 했죠? 거기다 보호막 생성까지 있으니까 얘는 보호막 생성이 진짜 큰 것 같아. 한번 감초를 들자, 허브 자리. <laughs> 잠깐만, 죽겠는데 이거? 이거 한 방에 퓨어바닐라 죽겠는데요? <laughs> 퓨어바닐라. 태생적인 힐러의 문제는 네, 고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힐러의 태생적인 문제. 어? 잠깐, 보호막 생성. 어, 뭐야, 죽었어. <laughs> 아니 힐러 포지션에서 최강자인데 뱀파이어한테 너무 약해. Ancient 등급 위에는 역시 뱀파이어가 있는 걸까? 아직 너무 약하다. 아직 제 덱은 너무나 약합니다. 아무튼 퓨어바닐라. 아 그래도 그 힐러 중에선 원탑이야. 힐러 중에선 원탑일 수밖에 없어요. 아무튼 오늘 퓨어바닐라 뽑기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진리의 빛 차원 뽑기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